전국에 계시는 KF 석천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상치 떨어졌습니다. 상치하고 깻잎 물만 뜯으면 되고요. 풀이 자라나 이기나 상치가 이기나 이렇게 풀 속에 자연 그대로 농약 한 개 안 치고 그대로 자란 깻잎과 상치들입니다. 한번 보이시다. 또 상치를 찾아갑니다. 여기 있네요. 이건 꽃상치고요. 이거는 두릅입니다. 두릅. 보자, 여기도 두릅나무가 있네요. 이것도 두릅나무. 완전 자연 그대로입니다. 자연 그대로. 완전 진짜 깨어난 농부죠. 그래 풀 하나 안 매고 내가 물만큼 상치 뜯어가 먹고 코스모스도 있고 깻잎 코스모스도 뜯어 먹을까요? 풀 속에 상치하고 많이 있는데 풀이 너무 우거지가 뭐 어딘기 상추고 어딘기 풀이고 구분을 못 하겠네요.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만 한 끼 먹겠죠. 깻잎도 몇 잎 더 따고 상치 한 두 개 더 딸까요? 깻잎도 있고요. 이 속에 전체 다 반찬이고 뭐 봅니다. 야, 씹네. 씹내도 몇 개 따갖고 자연 그대로 자연식입니다. 이건 두릅이고요. 깻잎, 깻잎하고요. 천지입니다. 지천에 깔렸어요. 두릅도 있고 이래가지고 양파하고 두릅도 좀 닦아요. 양파하고 고추장에 두릅 좀 더 따시다. 비비모만 뭐, 아이고 이거 상추인데. 이게 또, 아, 이건 아욱입니다. 아욱, 아욱이. 아욱이도 꽃이 다 피갖고 이제 열매가 맺었네요. 보세요. 이게 뭐, 자연이 이기나, 풀이 이기나, 내가 이기나, 전쟁입니다. 전쟁. 풀과의 전쟁. 네, 이거 놔두고요. 내 물만큼만 따가지고 먹으면 됩니다. 이제 난실란으로 들어가가지고 저 아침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. 우리 막내딸이 오가지고 아침 준비를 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나지나 어, 야, 비빔밥 한다더만.
그래, 이거 넣어서 비빔밥 할 거라고. 네, 찍지 마.
어, 하나, 하나. 너무 또 많이 딴 거 아이가.
어.
여기 흙도 있다.
응, 저 올려봐.
흙도 있다. 이거 비빔밥 재료네요. 아이고, 더워라. 어, 지금 아침 창거리를 밭에 마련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이 밭은요, 내 반찬 거리를 제공하는 밭입니다. 내 반찬 보물을 한번 찾으러 보자. 이거는 상치고요. 상치가 풀과 같이 싸워서 못 이기고 있습니다. 요 정도만 아마 아침 내 혼자 먹을 수 있으니까 상치는 요걸로서 따고요. 두릅도 봄에 따지만은 요 새순애기는 지금 모두 됩니다. 두릅이 있네요. 두릅 또 몇 개 땄습니다. 어, 요 깻잎도 풀과 같이 자라고 있네요. 깻잎도 몇 개 땄고요. 또 요 내반찬도 있네요. 이거는 썸, 씹내, 썸바구라 하는 기고, 어, 지금 요거는요, 불면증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먹으면은 잠도 잘 오겠죠. 이것이 금방 진액이 이래 쌉쌀합니다. 요 그건 약, 약입니다. 약. 그죠? 요 새순애기 이런 거 그대로 따갖고 찐득리한, 이게 또 너무 많이 먹어도 역효과가 있겠죠. 요 정도만 하면 뭐 내 먹어도 되니까요. 어이구. 야, 풀이 내 키만 있어요. 먼저 깻잎을 몇 장 더 닦아. 깻잎을 풀과 싸움에가 이기려고 생각 안 합니다. 이제 같이 같이 살고자 하지. 아이고, 풀, 풀 내가 씨, 기계도 없고 손으로 해갖고 한 게로 뭐 도저히 못 이기겠더라고요. 이 식물의 생명력이 대단하더라고요. 예. 이거 너무 많이 땄다, 이거. 이건 가죽이고요. 가죽도 봄에 따는데 요, 요 정도는 이것만 해도 내 지금 먹고 남습니다. 풀밭, 풀과의 전쟁은 내가 두 손 들었습니다. 그냥 풀과 공생공존한다 생각하고 내 물만큼만. 아, 고추도 몇 개 따을까요? 고추 흘러놓고 이것도 고추도 몇 개 따면 되겠네요. 자, 이걸로서 아침 창거리, 아침 반찬이 다 됐습니다. 저기 있는 마늘하고 양파 몇 개만 해가지고 고추장에 된장에 찍어 먹으면 되겠죠. 동화들 자, 이거 크고 있네. 자, 오늘 아침을 준비하러 가야 되겠네요. 자, 풀과 싸워갖고 이긴 놈들만 몇 날 따겠습니다. 아, 요 깻잎 있네요. 따담고요. 더 멋있나 볼까? 아육나무가 있는데 새순하기가 없네요. 무성하게 자란 이 속에서도 싸워가지고 살아남은 야채들이 있습니다. 오, 요게 상치 몇 개 하고 또 깻잎이 있네요. 상치 몇 개를 닦아야 뭐 하면 되겠죠. 이것도 먹고 얘도 됐고요. 오, 뭐지, 뭐가 있나? 아, 여기 있네. 두릅. 두릅도 몇 개 새순내기 따겠습니다. 요 머리를 딱 버리면은 이 두릅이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머리 요거는 두겠습니다. 고추 잠자리도 있고요. 아, 요 썸박이, 고들빼기 요것도 몇 개 따야 되겠네요. 풀 속에서 아침 창거리를 이렇게 찾습니다. 어, 이 풀이 내 키만 합니다. 보세요. 허리까지 옵니다. 허리. 돌아 돌아서 어, 한여름인데 코스모스도 여러 피네요. 풀 속에서도 살아가, 살아가지고 살아남은 것들.
우리 토종봉화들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. 이래, 이래 놓으면 우리 인간들이 또 뺏어 먹고 하겠죠. 요 고들배기가 있네요. 심내. 쑥은 너무 어세가 못 먹겠고요. 나가서 요도 봉화가 있고요. 아, 고추가 있네요. 고추도 몇 개 닦아. 어, 요거는 먹을만 하겠네요. 깻잎도 없네. 먹고 버리면 되니까 남으면. 야, 푸짐한 밥상, 자연 밥상입니다. 이거는 돈 주고 사 먹을 수 없는 밥상입니다. 어, 이 숲 속에서도 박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네요. 박, 박나무. 오, 많다, 박이. 박나무 봐라. 나중에 박도 따가지고 먹으면 되겠고요. 이 두릅 새순애기. 이거는 아오기가 벌써 씨앗이 맺혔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밥상, 이제 양파랑 오이랑 된장과 같이 국거리가 먹으면 되겠네요. 오늘의 아침 밥상 준비를 해 봤습니다. 그럼 오이 따로 갈까요? 오, 가지도 요래 열렸고요. 어, 개구리가 벌을 다 먹나? 와, 오이. 어, 또 개구리 왔다. 한번 저 관찰해 볼까? 왜 개구리가 벌통 옆에 있지? 배를 딱 해가 해부를 한번 해볼까, 저 새끼들. 벌을 잡아먹고 있는 거. 이야, 오이들. 이래 해놔놓으니까 일자로 크네요, 진짜로. 우와. 자, 아침 밥상 따가운 걸 손질을 하겠습니다. 상추. 손 보세요. 와, 이게 <laughs> 때가 아니고요. 씻어도 지도 안 합니다. 어, 풀물인데요. 막 풀을 손으로 뭐 이런 거 따로 가서도 마찬가지고, 뭐, 뭐 하다가 보이면 씨 뜯어보면 <laughs> 풀물이 들어가요. 이러면 이거는 며칠 가면 이거 티도 안 하고, 완전. 오이도 완전 이렇게 내가 손질해가 나무를 올려놔놓으니까 완전 위로 막 잘 올라가. 여기서 마늘, 양파 썬 거 해가지고 된장하고 아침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따온 깻잎과 오이와 고추와 두릅과 상추와 씀내, 고들빼기 이런 것들을 따오 가지고 아침 밥상을 차렸습니다. 아침 밥상요. <laughs> 현진건의 빈처에 보면 이런 게 있죠. 왕후의 밥, 거린의 참. 이것으로 시장길을 해라는, 어? 요 된장에요. 그 생양파하고 마늘을 까기 싫어 안 깠네요. 해갖고 여러 먹으면 맛있습니다. 또는 쑥 뜯어나온 쑥국입니다. 쑥국. 요래 가지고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도요 안 깎고 그냥 껍질채로, 왜냐면 약을 안 쳤기 때문에 껍질채로. 음, 이 자체가, 이 소리는 오이 씹는 소리입니다. 아침 밥상 요까지 하고 끊겠습니다. 영상은 요까지.